나이도 나이도 A 바로 나와도 돼요. A A 나오냐? A 몇 개 나오냐? 이거 바로 끄집어 되죠? B 나누기
자, 선생님 목소리 들리니? 누가 대답 좀 해봐.
헷갈려.
음. 자, 리뷰부터 해볼게요. 자, 우리 시간 저번 시간에 should나 were to의 가정법을 했어. 근데 여기 포인트가 뭐예요? were to는 그냥 가정법 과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be동사 나올 때 were를 쓴다고 그랬잖아. 그지? 그럼 얘는 현재처럼 해석한다. 그거 생각하면 되고. should, 가정법에서 should가 들어갈 때는 포인트가 뭐였어요? 뭐 가능성이 희박하다 이런 거는 이해하면 좋은 거지만 우선 우리가 알아야 될 건 해야 한다고 해석하지 않는 거. 그게 포인트였잖아. 그지? 자, 그래서 북극의 모든 얼음이 녹으면 should를 해야 한다고 해석하지 않- 않아야 되겠지. 자, 녹는다면 많은 해안 지역은 disappear, 사라질 것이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만약 인터넷이 자, were to stop, 갑자기 기능하는 걸 멈추면, 자, 이것도 기억나요? stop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는 거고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 것을 멈추다 이거잖아. 자, 인터넷이 기능하는 것을 갑자기 멈춘다면 자, 그 결과는 자, catastrophe, 재앙적인, 아주 참담할 수 있다, 재앙적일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겠죠. 자, 그 다음 거. 자, 원래 이거는 여기 선생님이 요 콤마 ing 부분 있지? 이거는 분사구문이야. 어, 우리 배운 거잖아요. 뒤에 있는 거. 자, 그러면 이거 빼고 먼저 해석해 볼게. 이거잖아. 자, 세상이 세상이 회전하는 것을 멈춘다면 이때도 should 해야 한다고 해석하지 않겠죠? 자, 여기 또 stop ing야. 회전하는 것을 멈춘다면 나는 뭐야? 그 끝을 마지막을 너와 함께 보낼 거야. 요 뒤는 would의 줄임말이겠지. 그지? would나 뭐 그런 거. 자, 세상이 회전하는 것을 멈춘다면, 그러니까 지구겠죠, 지구. 그러니까 지구가 회전하는 것을 멈춘다면 나는 너와 함께 끝을 보낼 거야, 이거야. 자, 그럼 이건 뭐야? 뒤에 있잖아, 뒤에. 자, 여기서 분사구문이니까 뒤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콤마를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죠? 자, 그러면 요거까지 넣어서 해보자. 자, 세상이 회전하는 걸 멈추고, 그지? 그리고 뭐 하면 천천히 죽는, 이렇게 돌다가 천천히 죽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거 한마디로 돌, 똑같은 말이야. 멈춘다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요 구조가 분사구문이라는 것만 다시 한번 체크하면 돼요. 자, 그래서 다시 여기서 할게. 세상이 회전하는 것을 멈춘다. 자, 그리고 천천히 돌다가 죽는다면, 세상이 끝난다면, 자, 나는 너와 함께 끝을 보낼 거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여기도 여기는 왜 should you 이렇게 됐죠? 가정법에서 if를 생략해주면 주어랑 동사가 바뀐다고 했지? 이때도 해야 한다고 해석하지 말아야 되죠. 자, 너가 더 질문이 있다면, 자, feel free to는 자유롭게 뭐뭐하다, 편하게 뭐뭐하다 이런 거예요. 자, 이메일이나 우리한테 전화를 편하게 하세요 이거죠. 자, 그 다음에 right now, 지금 당장 이거야. 자, 만약 너가 지금 당장 너의 직업을 바꾼다면, 자, 여기서 change를 바뀌다라고 해석하는 학생이 있어. 자, 근데 그건 뭐냐면 change엔 그런 뜻도 있어요. 바뀌다. 그러니까 자동사의 의미도 있고 타동사의 의미도 있단 말이야. 자, 다시 한번 자동사는 뭐고 타동사는 뭐죠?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거야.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거고. 자, 그래서 change가 만약에 the world change 했다. 그럼 어떻게 돼? 세상이 바뀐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change the world 하면 어떻게 돼요? 세상을 바꾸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다 대부분의 동사가 그래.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가 있냐 없냐 그런 거에 따라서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만약 너가 너의 직업을 지금 당장 바꾼다면, 자, what would you choose? 너는 무엇을 선택할 거니? 뭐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이제 계산할게요.
자, 그 다음 거. 자, 이, 여기도 were to예요. were to는 그냥 과거처럼 하면 돼. 과거처럼 한다는 거 뭐예요? 가정법 과거처럼 한다는 거야. 그러면 해석은 현재처럼 한다는 거지. 그지? 자, 이게 가정법 개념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이거를 이제 뭐 바꾸고 이런 거 하면은 좀 헷갈릴 수는 있지만 우리가 해석을 할 땐 그게 포인트야. 가정법 과거는 현재처럼 해석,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처럼 해석. 그게 포인트예요. 그것만 잘 기억을 해주면 돼. 자, 만약 너가 너의 의자를 살짝만 바꾼다면, 그러니까 옮긴다면 우리는 모두가 앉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혼합가정법. 혼합가정법은 자, if절은 had 피피인데 가정법 과거 완료인데 주절은 뭐예요? would 동사 원형. 가정법 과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과거처럼 해서 여기는 현재처럼 해서 그게 포인트겠지? 자, 만약 너가 다른 길을 선택했었다면, 그죠? 다른 경로를 선택했었다면 과거에, 자, 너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일까? 이 be ing 진행의 의미로 해석하면 돼요. 그냥 현재처럼 해도 되고, 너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had pp, 뒤에는 would be야. 그죠? 자, 만약, 자, 이때는 it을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지? 왜냐면 비인칭 주어, 날씨, 시간, 거리 이런 거예요. 자, 만약 아침에 비가 오지 않았었다면 우리는 지금 산 정상에 있을 거야. 자, 비동사 이다, 있다, 되다. 적절히 해주는 거예요. 상황에 맞게. 그지? 어, 이, 여기서는 있다고 해석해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한번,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I wish 가정법, as if 가정법 그걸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우리 학생들이 그래도 잘 이렇게 해석을 막 잘했어. 근데 선생님이 요 시제를 살짝이라도 좀 애매하면 선생님이 밑줄 쳤어요. 그 이유가 지금 해석할 때 요 형태를 잘 눈에 보이는 연습을 해야지 나중에 이 가정법이 어렵지가 않단 말이야. 어, 별로 어려운 개념 아니야. 요 형태만 눈에 보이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거 왜 그러냐면 대충대충 보지 말고 꼼꼼히 보라는 의미에서 체크를 한 거예요. 알겠지? 자, 요 I wish 가정법, as if 가정법 다 뭐야? wish 뒤에, 그죠? 그 다음에 as if 뒤에. 자, 요 뒤는 가정법이야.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적용돼요. 가정법 과거는 현재처럼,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처럼 해석하는 거. 자, 근데 요 앞에는 어, 요 wish랑 요 as if 앞에는 얘는 얘대로 해석하면 돼. wish면 원한다. wished면 원했다. as if f 아, as if 앞에가 과거면 뭐뭐 했다. 현재면 뭐뭐 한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대로 wish, as if 앞에는 그냥 얘대로 뒤에가 가정법이야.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가 오면 현재처럼, 가정법 과거 완료가 오면 과거처럼. 그건 그게 포인트라고. 자, 그럼 여기도 한번 밑줄 치면서 해볼게요. 자, 내가 좋은 책을 읽을 때 나는 원한대. 내 삶이, 여기가 가정법이지? 자, 삼천 년 이기를 원한다 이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뭐야? 우리는 그렇지 않지만 이 사람은 좋은 책을 읽을 때 내가 오래 살았으면 한다 이거죠. 내가 오래 살기를 바란다. 내가 오래 살면 좋을 텐데. 뭐 다 상관없어요. 자, 선생님이 원한다로 해석하라고 한 이유는 나머지 뭐 좋을 텐데, 뭐뭐이길 바란다 이런 거는 그거로 하는 연습을 먼저 해놓으면 나중에 말 만드는 건 어렵지가 않아. 알겠지? 자, 여기는 wished고 뒤에는 had예요. 자, 나는 원했다. 내 삶이 delete 키를 가지기를 원했어. 뭐 할 때? 내가 많은 사람들 in front of 앞에서 넘어졌을 때. 오케이? 어? 여기서 이제 또 궁금해할 수 있어. 자, 이 when 이하는 여기에 걸리는 게 아니야. 그래서 얘는 fell, fall, fell, fallen이잖아. 그지? 과거예요. 얘는 얘대로 해석하면 되고 여기만 요 가정법에 걸리는 거예요. 그치? 뭐 근데 그거는 다 잘했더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했어요. 자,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넘어졌을 때 내 삶이 delete 키, 그러니까 지워버리고 싶었다 이거죠. 느낌은. 내가 내 삶이 delete 키를 가지기를 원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여기 wishes고 여기 could get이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자, 게으른 사람은 원한다. 그가 모든 것을 갖기를, 가질 수 있기를 원한다. 뭐 없이, 노력 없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로맨스, 로맨스가 뭐냐면, 로만스가 뭐냐면, 로마인들 말하는 거, 로마인들. 자, 옛날 로마인들은 원했다. 그들이 왕을 가지기를. 그죠? 그들이 왕이. 자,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그들이 왕이 있기를 바란 거지. 그들이 왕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해석하다가 그렇게 하는 학생도 있지만 그들이 왕을 가지기를 원했어. 자, 왜 그랬대? 그들은 아직 자, 자, of 살려줘야지. 자유의 달콤함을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지? 그러니까 자유를, 자유가 뭔지 몰랐기 때문에 왕이 있으면 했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나는 원한다. had 피피야. 그럼 뭐야? 뭐뭐 했었기를. 자, 내가 나의 gratitude, 감사함이에요. 나의 고마움을 표현했기를 원한다. 누구한테? 나의 parent, 부모님한테 더 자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 좋을 텐데로 하면 어떻게 해요? 자, 내가 우리 부모님한테 더 자주 감사함을 표현했었으면 좋을 텐데 이렇게 되는 거죠. 했다는 거야, 안 했다는 거야? 못 했다는 거야, 과거에. 그죠? 어, 그 내용이 여기 들어간 거예요. 부모님은 돌아가셨나 보지. 자, 이번엔 I wish I had 피피. 자, 나는 원한대. 뭐를? 내가 테이블을 예약했기를 원한다 이거지. 했었기를. 뭐 어디에? 사전에 미리 이 레스토랑에. 자, 그럼 이것도 뭐야? 했다는 거야, 안 했다는 거야? 안 했다는 거야. 못 했다는 거야, 예전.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나 보지. 그지? 그러니까 그런 뉘앙스가 느낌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자, 여기도 많은 사람들은 원했다. had 피피예요. 자, 그가 자, 공직에 있지 않았기를 원했다 이거죠. 뭐 때문에? 그의 불성실함 때문에. 그의 정직하지 않음 때문에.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여기도 그 도시는 매우 아름다웠어. 그리고 나는 원했다. 우리가 could have 피피. 과거 완료잖아. 그지? 과거 완료 형태잖아. 가정법 과거 완료. 그럼 뭐야? 과거처럼 해서 우리가 더 오래 stay가 여기서는 머물르다 이런 뜻이에요. 지금 호텔, 그 도시 얘기니까. 우리가 더 오래 머물렀기를 원했다 이거죠. 머물를 수 있었기. could까지 의미 살려주면 우리가 더 오래 머무를 수 있었기를 나는 정말로 원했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여기서부터 이제 as if가 나오는데 as if 못 보고 만약이라고 하는 학생도 있어. 자, as if, 그 다음에 나중에 이거 잘 안 나오지만 as though라고 나오기도 해요. as if, as though 똑같은 거야. 뒤에 거 뭐야? 가정법. 마치 뭐뭐처럼 또는 마치 뭐뭐였던 것처럼 이거예요. 자, 나는 항상 나의 삶을 살길 노력해. 자, 마치 가정법 과거니까 현재처럼 해석되지? 두 번째 기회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없었던 것처럼이 아니에요. 없는 것처럼 나는 나의 삶을 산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여기도 의미 파악을 제대로 못한 학생들이 있을 거야, 아마. 해석한 거 보면. 자, 어떤 사람들은 너의 시간을 낭비한다. 마치 그들이 그것을, 그것이 가리키는 거 뭐죠? 너의 시간이야. 그지? 그럼 어떻게 돼? 그들이 너의 시간을 예전에 샀던 것처럼. 그러니까 너의 시간이 그들이, 그들 것이었던 것처럼 너의 시간을 낭비한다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 누가 잘못하는 거야, 지금? 내가 잘못하는 게 아니라 some people. 다른 새끼들이 내 시간을 좀먹는다 이거죠. 그죠? 어, 다시 해석해볼게. 몇몇 사람들은 너의 시간을 낭비한대. 마치 그들이 너의 시간을 과거에 샀던 것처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 그는 행복해 보였다야. 그죠? ed. 자, 마치 뭐처럼 were painted. 자, 미소가 얼굴에 그려졌던 것처럼 진 것처럼. 진 것처럼. 가정법 과거는 해석을 현재처럼. 앞에는 앞에대로. 이게 포인트라고. 자, 여기 as though 나왔네요. 마치 뭐뭐처럼 똑같지. 자, 그는 나의 sister에 대해서 talked. 말했어. 마치 그가 친한 친구 had 피피 인 것처럼이 아니라 였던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죠. 오케이? 선생님이 체크해준 부분은 거의 우리 학생들은 이런 거예요. 단어 뭐 다른 거 틀린 것도 있지만 요거 여기는 맞았는데 여기를 좀 틀렸거나 이런 거 표시해준 거니까 표시한 거 보고 다시 한번 그것만 확인을 해봐. 자, 그 다음 거 이제 if절 조건절, 아니 if 조건절 대신하는 표현. 자, 봅시다. 자, 그는 천재야. 의사소통의 천재야. 그렇지 않으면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이라고 숙어로 외우라고 했어요. 그죠? 그렇지 않으면 그는 자, would be 그러니까 뭐야? 가정법 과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 절대로 나의 선택이 되지 못할 거야. 되지 않을 거야. 선택일 선택일 수 없어. 현재처럼 해석하면 돼요. 자, 뭐에 대한 선택? For the position. 그 자리에 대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말로 좀 편하게 하면 뭐야? 자, 그는 의사소통의 천재야. 그렇지 않으면 나는 그를 그 자리에 안 뽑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어. 얘 직역대로 하면 그렇지 않으면 그는 그 자리에 나의 선택이 되지 않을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자, 요 supposing은 if랑 똑같은 거라고 했어요. suppose 뜻 기억나? 저 뭐 제안하다, 후원하다 막 나왔었는데 suppose는 가정하다, 추측하다 이런 뜻이었어요. 다 동사로 단독으로 쓸 때. 근데 supposing that 이렇게 쓰이면 그냥 직역해도 돼. that 이하를 가정하면 이런 뜻이에요. had pp, 여기는 would have 피피야. 그럼 이건 뭐야? 가정법. 저걸 if로 바꿔보세요. 그냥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그럼 어떻게 돼? 너가 백 년 전에, 일, 한 세기가 백 년이죠? 백 년 전에 태어났었다면, 자, what different, 무슨 차이가 in your life, 너의 삶에 would have been made, 뭐야? 만들어졌을까? 뭐 이거 직역 그대로 하면 되고, 무슨 차이가 있을까? 있었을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시, 만약 너가 백 년 전에 태어났었다면, 자, 너의 삶에 무슨 차이가 있었을까? would have 피피니까 과거처럼 해주면 좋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직역을 하면 너의 삶에 무슨 차이가 만들어졌을까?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without. 자, 여기를 보면 without many sponsor, 많은 후원자가 없다면인지 없었다면인지 여기는 모른다고 했어. 앞에를 보니까 could have 피피야. 그러니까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없었다면이 되는 거죠. 많은 후원자가 없었다면 그 자선 콘서트는 개최되지 개최될 수 없었을 거야. 과거처럼 해서. 자, held가 hold가 잡다란 뜻도 있지만 뭐예요? 어떤 뭐 콘서트 같은 거를 개최하다, 올림픽을 개최하다 이럴 때도 hold라는 단어를 쓰지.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But for. 자, 여기도 똑같지. But for pain만 보면 고통이 없다면인지 없었다면인지 모른다고 했어. 뒤에가 뭐예요? would 동사원형. 자, 그럼 뭐야? 여기를 보니까 얘는 고통이 없다면이 되는 거지. 고통이 없다면 우리는 즐거움을 인식하지 못할 거야. 즐거움을 감사하지 못할 거야. 자, appreciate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감사하다는 표현, 인식하다라는 표현, 어, 뜻, 평가하다라는 뜻. 알겠지? 다 근데 다 비슷비슷해요. 여기 다 넣으면 다 말 돼. 자, 고통이 없다면 우리는 감, 아, 뭐야, 즐거움에 감사하지 못할 거야. 즐거움을 인식하지 못할 거야. 즐거움을 평가하지 못할 거야. 다 돼요. 그러니까 비슷한 뜻인데, appreciate에서 다 비슷한 뜻인데 그 상황에 따라 조금 조금씩의 의미를 좀 달리하는 것 뿐이야. 자, 그 다음에 if it were not for, if it had not been for는 숙어라고 했는데 왜 요거는 잘했는데 요거는 틀린 사람이 뭐 그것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 자, love 그냥 이거 뭐예요? 사랑이 없다면이잖아. If it were not for 숙어예요, 숙어. 사랑이 없다면 삶은 would be 꽤 우울한 경험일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had not been for니까 우리의 노력이 없었다면. 자, 요거 헷갈리는 학생들 많은데 effort는 노력이에요. 효과, 결과, 영향 이건 뭐야? effect지, effect. 그지? 자, 이거 단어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헷갈리지 않게. 자, 막 우리의 노력이 없었다면 우리는 would be네. 어? 여기는 had 피피인데 여기 would be네요. 이것도 뭐예요? 혼합가정법이네. 그지? 여기는 현재처럼 해석해야지. 자, 그 다음에 오늘 배울 거지만 비교급 앞에서 even은 뭐죠? 훨씬. 비교급의 강조라고 하지? 자, 우리는 훨씬 더, 자, difficult예요. 자, 여기 difficult랑 또 different랑 헷갈리는 학생들이 있었어. 어. 한두 명이 아니야. 알겠지? 어. 자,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꼭 말로 읽어보세요. 써보는 게 제일 좋지만 읽을 줄도 알아야 돼. 읽어보면 헷갈리지 않은데 이거를 이렇게 눈으로만 보니까 헷갈릴 수 있어. 자, 그러면 훨씬 더 어려운 상황에 우리는 있을 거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now라는 힌트가 또 주어지잖아. 그지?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주어지는 경우가 보통 대부분이라고. 자, 그럼 전체적으로 다시 해볼게. 우리의 노력이 옛날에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 훨씬 더 어려운 상황에 있을 거야. 뒤에는 현재처럼 앞에는 과거처럼 해석이죠. 자, 그 다음 마지막 거네. 자, it's time 가정법 과거 또는 should. 이거 숙어라고 했죠? that 이하 할 시간이다. 자, 이때도 가정법이니까 should를 해야 한다고 해석하지 않아도 돼요. 너가 여기서 근데 해야 한다고 해석해도 자연스럽게 하지만, 자, 너가 생각할 시간이야 이렇게 하면 돼요. 이때는. 그지? 자, 뭐를? 자, what 해석 어떻게 하라고 했지? 무엇 또는 뭐뭐 하는 것. What you really want to do. 자, 너가 미래에 정말로 하고 싶은 것을 생각할 시간이야. 이렇게 해도 되고. 자, 무엇을 해볼게? 자, 너가 미래에 무엇을 정말 하고 싶은지 생각할 시간이다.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저번에 알려, 알려줬는데 high가 있고 about이 있어. 이거 해석 안 해도 돼요. 근데 느낌은 뭐냐면 high는 바로 그 시간이야. 좀 강조해 주는 거고. about은 숫자 앞에서 about은 어떤 뜻이지? 대략. 그런 뜻. 그래서 쯤이야 정도 해주면 돼요. 자, 만약에 저기 about을 썼다면 바로 뭐야? 너가 뭘 할지 생각할 때쯤이 됐어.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느, 느낌이 그런 뉘앙스가 있다는 거야. 굳이 해석은 안 해줘도 상관없어. 어. 자, 여기까지가 저번 그거였어요. 리뷰를 했어요. 자, 근데 오늘은 복습은 없고, 자, 선생님이 요거 하나만 설명을 할게요. 이거를 좀 이렇게 가볍게 들어보세요. 자, 왜 그러냐면 선생님이 왜 가정법에서 요 형태 해석을 그렇게 좀 병적으로 꼼꼼하게 하라고 한 거냐면, 자, 해석이, 해석, 해석이 된다는 건 그 구조가 보인다는 거야, 기본적으로. 그지? 그런 거 틀리지 않고 한다는 거야. 자, 이것 때문이에요. 나중에 이제 이거를 좀 바꾸는 게 있어. 자, 우리 시제일치라는 개념이 있어. 그치? 이거는 지금 듣고 한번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자, 시제일치라는 게 뭐냐면, 자, 이거 봐봐. I think. 자, 나는 좀 저기다. 다시 볼게요. 자, I think. 자, 나는 생각한대. 뭐라고? He is nice. 그가 멋지다고. 자, 그 다음에 He was nice. 그가 옛날에 멋졌다고 생각해. 자, he will be nice. 그가 멋질 거라고 생각해. 자, 이거는 뭐 이제 소개팅을 하는데 그가 잘생겼을 거라고 생각해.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런 의미로. 자, 해석을 적어볼게요. 여기다 옆에다. 그는 멋지다고 생각해. 여기는 그는 멋졌다고 생각해. 그는 멋질 거라고 생각해 이거예요. 그죠? 다 되지? 자, 근데 이 시제일치라는 개념이 뭐냐면, 자, 요 내용을 내가 오늘 말했어. 근데 일주일 뒤에 다시 이거를 얘기한다고 생각을 해봐. 자, 그럼 일주일 뒤면 요 얘, 생각했던 건 과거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가 thought로 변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thought. 오케이? 자, 그러면 요 내용을 그대로 갖고 와야 돼. 나는 일주일 전에 생각했었어. 그가 멋지다고, 그가 멋졌다고, 그가 멋질 거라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때 어떻게 변하냐면 한번 요 빨간 부분이 변하니까 한번 빨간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힌트까지 줄게. 자, 우리 뭐였죠? 과거, 현재, 미래. 과거보다 더 전은 대과거. 자, 대과거는 had 피피로 표현하죠. 과거부터 현재는 have 피피로 표현하고, 그지? 어, 요 개념. 특히 여기서는 이제 had 피피의 개념을 알고 있으면 되지만, 어, 요거, 여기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자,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돼. think가 thought로 변했어. 그러면 이, 자, think가 과거로 변한 거죠? 그럼 is도 과거로 변해야지. 여기는 뭐로 변해, 그러면? was로 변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think가 thought 한 단계 앞으로 갔어. 그러니까 was도 한 단계 앞으로 가야 돼. 한 단계 앞으로 가면은 뭐가 되는 거야? 과거보다 더 전이니까 뭐가 돼요? had 피피가 되죠. 그러면 had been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will인데 한 단계 더 전을 표현해야 돼. 자, 그때 뭐를 쓰는 거냐면 would를 쓰는 거야. would be가 되는 거야. 그래서 will의 과거 형태라고 하는 거야. 자, 근데 좀 이따 해석을 해보면 되지만 과거처럼 하진 않아요. 자, 요거 이해됐지? 여기까지? 이 형태 바꾸는 거는 한 단계씩 과거로 표현해 준 거야. 됐죠? 자, 근데 이제 해석을 해봅시다. 해석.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석해? 그가 멋 얘랑 얘랑 내용 똑같은 거야. 뭐만 바뀌었어? think가 thought로 바뀐 것만 바뀐 거야. 자, 그가 멋졌다고 생각했다예요. 자, 여기가 포인트인데 지금 요 문장만 이해하면 되는 거야. 해석을. 자, 봐봐. 얘랑 얘는 내용이 똑같다고. 근데 앞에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야. 접속사 that이. 요 앞에가 과거기 때문에 얘를 끌고 가. 그래서 얘를 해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똑같이 멋지다고 생각했었다가 되는 거야. 자, 얘는요. 똑같지? 멋 졌다고 생각했다. 자, 얘는 would지만 해석은 똑같죠? 멋질 거, 시, 거, 얘랑 똑같이 보니까 멋질 거라고 생각했다. 자, 지금 여기서 요거만 이해를 잘하면 돼. 왜? 자, 봐봐. 요거만 보면 해석이 어떻게 돼? 그는 멋졌다잖아. 근데 I thought랑 연결되니까 해석이 어떻게 돼요? 멋지다고 생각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가 과거야. 그럼 연결되는 절에 과거가 있어도 얘 해석을 따라가기 때문에 멋지다고 생각했다가 되는 거야. 자, 요거를 이해하면 끝난 거야. 이해가 안 돼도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나중에 할 거지만 요 개념, 왜 was인데 앞에가 thought이기 때문에 멋지다고가 되는지를 얘랑 얘랑은 내용이 똑같은 거야. 얘를 일주일 전에 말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일주일 후에 이거를 다시 말하는 거야. 그러면 이 내용하고 이 내용은 똑같아야 된다고. 그지? 그러니까 해석이 여기가 똑같아야 돼요. 앞에 thought만 바뀐 거니까. 어렵나? 어려울 수 있어. 어려울 수 있으니까 헷갈려. 뭔 말이야 할 수 있지만 지금 한번 생각만 해보세요. 자, 요런 개념 때문에 가정법에서 해석을 정확하게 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왜냐면 나중에 이거랑 가정법이랑 이제 섞여가지고 문장을 바꾸는 거. 어, 아직 시험에는 잘 안 나와요. 학교 선생님들도 많이 헷갈려하기 때문에 시험에 잘 나오진 않지만 학교 선생님이 만약에 요거를 살짝이라도 강조했다? 그럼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맛을 한번 본 거야. 어, 지금 우리 학생들이 요걸 필기를 하고, 아, 필기라는 게 아니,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세요. 필기는 안 해도 되고 머릿속으로 나중에 할 거니까. 어, 왜 was인데 멋지다고라고 해석하는지를 한번 고민을 해봐. 어. 자, 지금 이거야. 이게 오늘 말했다고 쳐보세요. 근데 일주일 뒤, 일주일 뒤에 내가 똑같이 다 이 똑같은 내용을 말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랑 얘랑 뒤쪽 내용이 똑같잖아. 그지? 어, 일주일 뒤니까 thought로 변했지만. 그죠? 그러니까 요 개념을 한번 생각을 해봐. 왜 여기 멋지다고 해석을 해야 되는지. was면. 알겠어? 앞에가 현재일 때 문제가 없어. 근데 앞에가 과거일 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오케이? 어, 요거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자, 고민하면서 고민하라고 하고 십 분간 휴식할게요. 십 분간 휴식. 지금 한 시니까 한 시 십 분에 오늘 진도를 나갈게요.